전주의 꽃 박가희 원장님 보고 싶습니다. 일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유튜브 두 번째 날인데 뭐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고 그러셨는데.
아, 저 하고 싶은 얘기 다 해도 돼요?
네.
안녕하세요. 귀염둥이 전주의 박가희입니다. <laughs> 아, 제가 이번에 음, 유튜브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저희 랜산 언니 오빠들이 굉장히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고 계세요. 근데 그 중에 제가 상처받은 그런 멘트들이 좀 있었어요.
아, 악플이 있었나요?
많이 아팠어요.
네.
솔직히.
원래 동영상에는 악플 이런 걸 쓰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이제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아마 사랑의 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 너무, 어, 아픔매보다는 약간의, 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멘트를 좀 써줬으면 좋겠어요.
네. 그런 좋은 글들만 좀 써주시길 바라겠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좋죠.
<laughs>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중급 코스 중에서 뒷번호 삼십 번 이후에 양손 잡아서 하는 것들이 있는데, 우리 그 배우시는 분들이 좀 연륜이 있으시다 보니까 잘 못 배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손을 양손 잡고 하는 것을 기초부터 한번 해볼까 하는데 어떻습니까?
아, 동작이 조금 화려하고 좋기는 한데 그거 선생님이 조금 단점이 있더라고요. 저 오늘 되게 예쁘게 하고 나왔는데 가끔 오빠들이 양손 잡고 돌리시다가 제 머리를 많이 때려요. 그래서 때리지 않을 수 있게 좀 제대로 좀 알려주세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토마토 댄스 중급 루틴 중에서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양손 잡아 하는 기초 스텝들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스타트. 슬로우 건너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스텝 하면서 손을 양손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손은 위로, 오른손은 살짝 밑으로. 자, 앞으로 철로 건너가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트위스트를 살짝 돌 건데 남성이 살짝 그 왼쪽으로 살짝 돌면서 여성이 뒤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트위스트 돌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것이 삼십일 번 남성 혼자 꽃갈 씌웠죠. 왼손 꽃갈 씌우기. 자, 두 번째 동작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손을 올면서 한 번씩 이렇게 바꿔 잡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쪽에 오른쪽으로 방향 전환하면서 손을 머리를 씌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게이트 한번 하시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섭섭하니까 트위스트 한번 돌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By the rivers of Babylon, there we sat down. Yeah, we wept, and we remember Zion. By the rivers of Babylon, there we sat down. Yeah, we wept, and we remember Zion. Never we sat, carry us in captivity, the choir the last song. Now how shall we sing the last song in a say? Never we sat, carry us in captivity, the choir the last song. Now how shall we sing the last song in a say? Let me walk up our house and the medication of our house be acceptable in thy sight eternal. Let me walk up our house and the medication of our house be acceptable in thy sight eternal. By the rivers of Babylon, there we sat down. There we were, when we remember Zion.
행복했던 시절 멀리 멀리 가버렸지만 아름다운 지나간 시절 못 견디게 그립네. 사람들은 날 보고 마음이 없다 말은 하지만 덥수룩한 나의 모습에 언제 봐도 행복하네요. 서울이 행복했지만 서울이 즐거웠지만 난 이제 떨쳐버리고 멀리 멀리 널리 떠나리.
자, 오늘은 토마토 스텝 중급반이죠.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오 번, 삼십육 번 해가지고, 어, 양손 잡아서 할 수 있는 기초 동작들을 천천히 아주 디테일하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한번 보세요. 자, 먼저 스타트 한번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철로 사선으로 건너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중앙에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양손 잡고. 자, 이때 왼손을 올리냐, 오른손을 올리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스텝이 나오게 되는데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왼손을 올렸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스텝이 나올 수가 있고, 오른손을 올렸을 때도 다른 스텝이 나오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오늘은 왼손을 올려서 할 수 있는 수업을 한번 볼게요. 오른발이 나갈 때, 여러분들 오른발이 나갈 때 이 왼손이 머리를 살짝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성이 다른 동작을 안 하고 바로 우리가 스텝을 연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에 오른손을 넘깁니다. 셋. 이때 이 오른발이 살짝 방향을 바꿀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어요. 셋, 넷, 내 철로 밖으로 나가면 다섯, 여섯. 스텝 하나 완성되겠죠? 자, 옆으로 따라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동작 할 때, 이 동작 할 때 여러분들이 그 한 박자가 좀 틀렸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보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들 많이 하시는데, 이번에는 스텝을 연결하기 위해서 옆 따라가기를 slow, slow, quick, quick 하는 스텝. 슬로우라는 얘기는 두 박자를 뜻합니다. 그래서 한 발에 두 박자를 해가지고 스텝이 여러 번 다른 원활하게 연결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된 거죠. 자, 이때 왼손을 하나, 둘 놀릴 수 있도록 왼발을 구십 도 각도 뒤로 역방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도 발이 슬로우가 될 거예요. 한 발이 슬로우, 두 박자가 된 거죠. 자, slow, slow, quick, quick. 자, 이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에 머리에 놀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옆으로 한번 따라가 볼게요. Slow, slow, quick, quick. 손을 바꿔잡기 위해서 제자리 스텝을 해도 되고요. Slow, slow, quick, quick. 또 손을 바꿔잡기 위해서 제자리 스텝 해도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할 때, 어, 오른손을 밑으로 내리고 왼손을 위로 잡는 스텝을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오른손을 밑에 잡고 왼손을 위로 잡았어요. 자, 이때 옆으로 따라가면서 여성을 sweetheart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Slow, slow, quick, quick. 또 옆으로 따라가면서 slow, slow, quick, quick. 이렇게 잡는 게 좋겠죠? 자, 또 이번에는 사박자를 할 때 될 텐데, 사박자를 할 때 이 왼손을 살짝 이렇게 안내를 해줍니다. 그럼 박자를, 네 박자를 잡을 수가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또 살짝 이걸 당기면서 하나, 둘, 셋, 넷. 옆으로 한 번 더 하고 하나, 둘, 셋, 넷. 이때 여성을 가볍게 그냥 돌려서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반대 방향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철로 사선 건너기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중앙 들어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손을 돌려서 돌아나가는 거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 따라가기 할 때 손을 지금 이렇게 잡고 있죠? 옆 따라가기 할 때 어, 제자리 걸음을 걷게 되면 스텝이 좀 꼬입니다. 그래서 여성이 갈 때 옆으로 slow, slow, quick, quick 하면서 가는 방향으로 한번 해볼게요. Slow란 얘기는 두 박자입니다. Slow, slow, quick, quick. 자, 요 동작 할 때도 자, slow, slow, quick, quick 하고 돌아서는 방향. Slow 할 때 왼발이 옆방향으로 돌아설 때 요 손을, 왼손을 이렇게 치우는 걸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옆 따라가기 하면서 손을 바꿔 잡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면 바꿔 잡기 힘들죠? 자, 손을 한 번 더 쉬어서, 쉬어서 손을 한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손을 옆을 따라가면서 오른손을 내리고 왼손을 위로 잡을 수 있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해되셨습니까? 오른손은 내리고 왼손을 위로 잡고, 자, 옆 따라가기 갈 때도 slow, slow, quick, quick 해서 박자를 한 발에 두 박자를 해서 스위트하트를 육 박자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Slow, slow, quick, quick. 왼손은 가볍게 여성의 어깨 위에 살짝 탁 올려주시면 되겠어요. 또 옆으로 갈 때 slow, slow, 탁 올려주시고 quick, quick. 자, 이번에 네 박자로 박자를 감각을 줄일 때는요, 이 손을 살짝 당겨주시면, 그리고 slow 한 방에 끝내는 거죠. Slow, slow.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손을 가볍게 뿌려서 여성을 돌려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